에듀서브 한국법인 총괄을 맡고 있는 경영지원실장 공정환 이사입니다. 에듀서브는 1대1 원어민 전화 화상 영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온라인 교육 기업이고 민트영어라는 이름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2008년 설립 이후 지금까지 꾸준히 성장해왔고 학습자와 직원들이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 왔습니다. 직접 개발한 교재와 차별화된 커리큘럼, 그리고 좋은 근무 환경과 복지 제도로 학습자와 직원 모두가 인정하는 믿을 만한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트 영어의 가장 큰 강점은 우수한 강사진, 맞춤형 교재, 그리고 학습 동기를 끌어올리는 독자적인 시스템입니다. 필리핀 북미 원어민 강사들은 무려 15단계의 철저한 선발 과정을 거쳐 채용되며 교재는 학습자의 수준과 목적에 꼭 맞춰 제공됩니다. 무엇보다도 게임 요소를 결합한 시스템과 활발한 커뮤니티 덕분에 학습자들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겁게 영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사, 노무, 총무, 재무, 정부사업 등 전반적인 관리 업무를 맡고 있는 인사총무팀장 김창수 과장입니다. 저희 에듀서브는 공동 경영진을 필두로 자체 시스템 개발 및 관리, 디자인 기획, 컨텐츠 기획 및 운영, 시장 분석 및 바이럴 마케팅 업무를 하고 있는 프로그램팀, B2B, B2G 영업 및 관리를 하는 B2B팀, 북미 강사 채용 및 관리를 하는 북미센터팀, 학습자의 고충 해결과 상담을 진행하는 CS팀, 회사 살림꾼이자 근무 환경 조성 및 조직 문화를 구축, 운영하는 인사총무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프로그램팀은 기업 부설 연구소로도 등록되어 있기에 당사 맞춤형 시스템 기획 및 개발, 관리, 대응이 가능합니다. 저희 에듀서브는 대내외 상황에 발맞춰 조직 및 사업의 필요성에 따라 적시적기의 인력 배치를 위하여 수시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채용 전형은 1차 서류 전형, 2차 면접 전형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대리급 이상, 즉 중간관리자 이상급은 필요시 최종 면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업무의 효율성 및 지원자분들의 편의성을 위하여 자사 홈페이지를 통한 채용 전형보다는 채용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채용 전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열정과 인성, 그리고 센스, 삼박자를 고루 갖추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들이대, DID 정신을 가진 인재라면 언제든지 환영이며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듀서브 프로그램팀에서 민트영어 서비스 backend와 frontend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신현승 주임입니다. 저희 시스템은 영어 학습에 최적화된 체계적이고 훌륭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고 그중 자유수다방이 특히 활발합니다. 기능 업데이트가 있으면 유저분들께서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는데 이곳에서 발견한 불편함을 개선하거나 신규 기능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볼 때마다 큰 만족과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는 정말 다양하고 실속 있는 복지 혜택들이 많은데요. 100원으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간식 자판기, 장기 근속자 유급휴가, 시차 출퇴근제, 그 외에도 근무 환경은 물론 직원들의 휴식과 워라밸까지 세심하게 챙겨줍니다. 이 외에도 건강검진 지원, 명절 선물, 자유로운 연차 사용 등 직원들의 행복을 위한 맞춤 복지가 정말 많습니다.
에듀서브 민트영어 브랜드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마케터 원채은입니다. 저는 지원하는 회사와 브랜드를 진심으로 깊이 이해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단순히 홈페이지나 채용 공고를 살펴보는 데 그치지 않고 실제 서비스를 직접 경험해보거나 고객의 후기를 꼼꼼히 찾아보았습니다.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브랜드라면 새로운 도전을 반기는 분위기 속에서 저 또한 함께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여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지원하실 분들은 회사와 브랜드를 마치 자신의 일처럼 느낄 수 있을 만큼 깊이 있게 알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케터는 작은 문구나 광고 소재 하나도 A/B 테스트를 통해 효율을 분석하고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과거에 시도한 적 없던 SNS 이벤트를 기획했는데 신선하다, 재미있다 등의 내부 평가를 받게 되어 정말 뿌듯했습니다. 지금처럼 직원들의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문화가 계속 유지되어서 경쟁력 있는 상품으로 고객들에게 사랑받고 직원들까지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에듀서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최고의 언어 학습 플랫폼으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앞으로 아시아 1위는 물론 게임화 시스템의 고도화, B2B 서비스 확대, 비영어권 시장 진출 및 코스닥 상장을 통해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